안녕하세요. 절대갑티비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또 세종시에 관한 기사가 나왔어요. 세종시 아파트가 사억이 폭락했다. 계속 폭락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실제로 세종시에서 지금 급매물 거래가 어떤 사, 어떻게 전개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정말로 사억이 폭락했는지, 자, 그리고 어, 그렇다면 음, 매수 시점을 언제 잡아야 되는지, 급매물들이 많이 나오면서 나름대로 소화가 좀 되고 있거든요. 급매물들이 아, 좋은 물건들 싸게 나오면 거래가 잘 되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어, 제가 얘기했듯이 아무리 늦어도 한 달 안에는 다 소화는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어, 세종시에 진입을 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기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는 세종시에 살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어, 세종시에서 지금 최근의 거래 상황, 어떤 하락의 폭들 한번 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세종특별자치시가 아파트 가격이 삼십팔 주 연속 하락이에요. 지금 서울 경기도권은 또 반등하잖아요. 그죠? 재건축 기대 완화감, 규제 완화 기대감으로 또 들썩하고 있는데 지금 음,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곳은 세종시라는 거예요. 자, 이거 우리가 좀 가볍게 생각할 일은 아니에요. 왜 유독 세종시만 빠지고 있느냐? 뭐 그거에 대한 이유는 제가 후반부에서 다 이야기하겠지만, 자, 이런 하락이 다른 도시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왜 세종시에서만 나타나겠어요? 그죠? 뭐 세종시가 뭐 다른 도시보다 더 많이 오른 것도 아니에요. 사실 서울, 뭐 기타 광역시보다 더 많이 오른 것도 아니에요. 사실 알고 보면. 자, 그런데 왜 유독 세종시에서만 계속 빠지고 있느냐? 자, 이거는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세종시만의 특별한 상황도 있지만 문제는 이게 다른 도시에서도 이런, 이런 것과 똑같은 상황이 벌어질 수 있, 그거를 우리가 꼭 인식을 해야 돼요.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다른 도시들 지금 폭락 상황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결국은 시간의 문제지 다른 도시들로 다 번져갈 거라는 거예요. 강남도 왜 아니에요. 강남은 더 많이 빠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똘똘한 한 채 좋아하는데, 자, 똘똘한 한 채 뭐 투자하겠다고 들어갔다가 절망할 수 있어요. 자, 이십 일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사월 둘째 주 세종시 아파트 가격이 첫 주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내려 삼십팔 주 연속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다. 자, 장기간 가격의 하락세 원인은 역시 에, 제가 항상 그 최근에 요즘 정리해드렸잖아요. 하락의 공식대로 나오는 거예요. 뭐냐면 그동안 가격이 급등했어요. 세종시도. 물론 다른 지역하고도 뭐 똑같이 급등했어요. 이천이십 년도에 국회의사당 국회 이전을 계기로 해서 급등했고, 물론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에도 한 단계 급등을 하고 그 후 이 차 상승을 국회 이전의 어떤 그 모멘텀을 가지고 급등을 했죠.
자, 그리고 어, 세종시는 꾸준하게 공급 물량이 나오는 도시예요. 뭐 여기같이 입주 물량이 많은 데가 어디 있겠어요. 거기다가 아, 분양 물량도 꾸준하게 나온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원인이. 자, 이 두 가지 원인으로 또 하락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대구가 그렇게 하락하잖아요. 그리고 동탄이 하락하고 있고, 그리고 송도도 하락하고 있고. 자, 그 다음은 어디겠어요? 자, 그런 이, 이런 상황에서 어, 매수세 위축은 다른 지역보다 좀 두드러져요. 왜냐면 세종시는 에, 기본적으로 삼십칠만의 도시밖에 안 돼요. 자, 그리고 어, 세종시에 전세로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대전에 사시는 분 또는 여기 공무원이신 분들이에요. 그러면 그분들이 전세로 사시는데 분양 가격과 어, 매매 가격이, 구축의 매매 가격이 차이가 있는데 굳이 예, 구축을 사겠느냐 이거야. 안 산다는 거예요. 문제는 그 사람들이 안 산다. 거기서 바로 이 세종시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종시가 가격이 예, 다른 지역보다도 낙폭이 크게 나타나는 거예요. 바로 요게 포인트입니다. 자, 세종시가 전국의 모든 시군구 가운데 지난해 이천이십일 년도에 아파트 가격이 하락한 지역이라는 거예요. 계속 일 년 내내 하락했다라는 거예요, 세종시가. 자, 세종시는 지금 사실 저, 뭐 저도 여기 세종시에 살고, 뭐 오 년 전부터 세종시에 살고 있지만 이 세종시는 정말 계속해서 도시가 발전하고 있어요. 어, 도시 자체가 예, 명품으로 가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 어, 저는 사실 다른 도시에 가서 이제 못 살아요. 이런 수준의 도시, 이런 수준의 도시를 어, 제가 있다고 하면 가겠는데 없다라는 거죠. 없다. 자, 그런데 앞에서도 말했듯이 도시가 이렇게 좋아지고 있는데 왜 이렇게 떨어지냐? 바로 인구 삼십칠만 밖에 안 된다는 거고, 인구 삼십칠만 가운데서도 구축을 비싸게 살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문제예요. 자, 그게 왜 없냐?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아까도 말했듯이 대부분이 분양을 받기 위해서 사시는 젊은 부부가 많고, 두 번째로는 예를 들어서 어, 세종시가 가격이 급등했잖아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 삼십이 평 가격이 뭐 구억대까지 갔었잖아요. 구억대. 지금은 이제 칠억대까지 가서 한 이억 정도 떨어졌는데, 사실은 이제 세종시의 그 실수요자들은 대부분이 일단 대전 가격에 맞춰져 있어요. 대전, 대전에서 오신 분들이 많으니까, 아니면 청주에서 오신 분들. 자, 그분들이 구억을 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대전의 집값이 최근에 뭐 최근 몇 년에 몇 년간에 가격이 급등해서 팔억, 구억 그렇게도 갔지만, 그렇게 팔억, 구억 하는 아파트가 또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리고 대전도 아파트, 대전도 떨어졌고 가격이. 자, 그래서 어떤 그 팔억, 구억에 살 수 있는 어떤 지역적 기반이 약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서울에서 내려와야 되고 경기도에서 내려와, 내려와 줘야 되고, 자, 그렇게 해서 가격이 거래가 돼야 되는데, 지금 서울에서 어, 경기도에서 뭐 기타 대구에서 부산에서 올라올 수가 없잖아요. 실수요자도 올, 올 수가 없고, 일가구 이주택으로 막 일 가구 이 주택은 다주택자가 돼서 여러 가지 불리한 조건이고, 그리고 지금 투자자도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 뭐 실수요는 들어올 수가 없는 거고, 뭐 실수요가 이 비싼 가격에 뭐 세종시로 들어오기, 들어오겠습니까? 어, 가격이 쌀 때 들어와서 뭐 어떤 메리트를 가지고 들어오지. 자, 그게 지금 세종시 가격이 낙폭이 커지고 있는 이유다 라고 보시면 돼요. 외지 유입은 없고 대부분이 분양만 기다리고 있다. 앞으로 분양 물량이 많으니까. 자, 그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저는 그 세종시에도 살았고, 그리고 제 와이프가 부동산을 해요. 뭐 제가 하는 건 아니고 저는 직장 다니는 사람이고. 자, 그러니까 어, 세종시가 지금 어떤 상황이고 어떻게 거래가 되고 물건이 소화고, 소화가 되고 있는지를 아주 리얼하게 알고 있어요. 그런, 그, 그런 리얼한 현장감을 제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결국은 이 폭등의 후유증이라는 거예요. 어, 상승률 일 위. 상승률 일 위였잖아요. 자, 그 다음에 공급의 확대. 자, 상승률 일 위가 됐던 것은 에, 국회 이전으로 인한 급등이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에, 국회 이전을 이천이십 년도에 하겠다고 민주당에서 발표했을 때 가격이 급등했고 거래가 몇 개, 예를 들어서 십억 하던 게 갑자기 십사억이 된 거야. 국회가 이전한다고 하니까 음? 이건 뭐 행정수도가 되는 거잖아요. 실질적인 행정수도가 된다고 하니까 십억에 거래되던 게 갑자기 십사억이 되는 거야. 거래가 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거야. 안 된다. 자, 거래 없이 호가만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때. 자, 그러니까 거래 없이 호가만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폭락할 때는 거래 없이 떨어지는 거야. 자, 그래서 요즘 낙폭이 그렇게 큰 거예요, 타 지역보다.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세종시는 다른 지역보다 입주 물량이 꾸준하다. 뭐 새로운 신도시니까 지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오천육백오십오 가구, 이천이십일 년도에 칠천육백육십팔 가구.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세종시가 지금 이천 가구 이상을 소화를 못해요. 이천 가구 이상을. 한 이천 가구 정도가 적정 물량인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칠천육백육십팔 가구를 입주하다 보니까 가격이 커, 낙폭, 가격이 낙폭이 컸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앞으로의 분양 물량도 충분하다. 왜냐하면 택지가 많으니까 세종시는. 그리고 에, 도시 계획이 짜여지지 않은 곳에서도 이제 분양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에, 공주 근처, 어, 세종시와 공주 가운데 있는 그 송현 신도시도 언젠가는 분양을 할 거 아니에요. 어? 주민공람 하고 있으니까. 그런 데서 또 팔천 가구가 나오고. 자, 세종시가 제가 어, 현장에서 보니까 어, 세종시는 투자 수요, 그러니까 아, 내가 미래의 행정수도에다가 집을 한 채 사놔야 되겠다. 자, 그런 수요가 들어와야 사실은 낙폭이 줄어들고 가격이 반등할 가능성이 많아요. 실수요만 가지고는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에, 지금 세종시의 급매물들이 나오는 것 보면 열 개 중에 제가 보기에는 여섯 개 또는 일곱 개가 투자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가격이 낙폭이 커졌다고 하니까 투자자들은 그 세게 들어오거든요. 그 적극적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거든요. 그 사람들은. 근데 실수요자들은 잘 안 들어와요. 살, 살 사람 이게 아까도 말했듯이 분양을 기다리고 있고, 그럼 실수요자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돈 많은 사람들. 아, 그리고 세종으로 이주를 해야 되겠다. 대전에서 세종으로 이주해야 되겠다. 예를 들어서 뭐 대전에 살았는데 뭐 단독주택 하나 큰 거 가지고 있는데 재개, 재개발이 됐다. 자, 그런 분들 한 십억 가지고 오잖아요. 그러면 십억 가지고 살 수 있잖아요. 자, 인근 지역에 그런 분들, 나이 드신 분들, 자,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이 들어오는 거지. 지금 젊은 세대가 지금 이 가격에 에, 들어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투자자들이 들어오더라. 그분들이 들어와야 이 급매물들이 소화되고 어떤 반등의 기반을 만들지 않겠냐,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요즘 거래되는 걸 보면. 자, 최근 뉴스에 사억이 떨어졌다고 나왔어요. 그래서 세종시가 끝없이 추락을 하고 있다. 에, 세종특별시 반곡동 수루베 마을 삼 단지, 자, 사 생활권이에요. 여기가 사 다시 일 생활권. 어, 전용 백이 제곱미터. 이게 지난달 이 일에 팔억 구천만 원에 사 층 계약을 체결했다고 그래요. 자, 그런데 이 아파트가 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육일, 자, 십삼억에 십일 층이 거래가 되었어요. 자, 그러니까 그리고 같은 해 팔월에 십일억 오천만 원 십이 층이 거래됐고, 자, 올해 일월에 구억 이천만 원. 자, 최고가 대비 뭐 사억 정도가 떨어지지 않았냐? 자, 그 얘기예요. 정말 그랬나 보시, 보시죠. 자, 이 아파트죠. 자, 수루베, 어, 삼 단지, 어, 계룡 리슈빌이죠. 자, 입, 입지가 좋아요. 이 아파트가. 자, 초품아인데다가, 어, 바로 국회의사당 앞에, 그리고 사 다시 일 생활권, 여기 대학교 있고, 여기 벤처밸리 있고, 세종 벤처밸리 있고, 그리고 비알티 라인, 어, 뭐 A급지예요. 아주 좋은 아파트예요. 자, 보시면은, 음, 아까도 봤듯이 십삼억, 자, 십삼억에 유월 이십육일 거래됐고, 십일억 오천에 됐고, 자, 팔억 구천에 됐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 에, 에, 뭐랄까요, 그 기사에 나타나지 않은 게 있어요. 자, 이 아파트가, 자, 이 아파트가 이 앞동에 있는 라인이 이 강이, 금강이 보이는 아파트예요. 이 금강. 자, 금강이 보이는 아파트예요. 금강이 안 나타나는데, 자, 금강이 보이는 아파트, 아파트인데, 자, 이 십삼억에 거래된 것은 이 금강이 보이는 아파트예요. 금강이 보이는 아파트. 자, 이 아파트도 금강이 보이겠죠? 이쪽으로도 보이고, 이쪽으로도 보이고, 잘 보이겠죠? 자, 이때가, 아, 금강이 보이는 아파트는 이때 시세가 한 십삼억 정도 나갔어요. 십삼억 정도 나갔어요. 그리고 지금도, 어, 금강이 보이는 아파트를 살라고 하면, 음, 십일억에서 십이억 사이는 줘야 돼요.
뭐 또는 뭐 조금 적게 주더라도 십억 오천 정도 싸게 사면 지금 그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어요. 자, 그런데 팔억 구천에 거래가 된 거는, 자, 예를 들어서 이 안쪽에 있는 아파트죠. 금강이 보이지 않는 아파트다. 자, 그러니까 조망뷰가 없는 아파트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십삼억에서 팔억 구천 떨어진 게 아니다. 이거는 한 십억에서 팔억 구천, 한 일억 천 정도 떨어진 가격이다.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걸, 자, 그 왜, 그걸 어떻게 봐야 되냐면, 자, 똑같은 거의 같은 평수. 자, 같은 평수에 비슷한 평수에 해들마을 사 단지. 자, 이것도, 음, 굉장히 싼 가격에 거래됐거든요. 팔억 오천, 이십오 층 로얄층이잖아요. 자, 삼십팔 평. 자, 이것도 거래가 잘 됐을 때 십억 육천을 찍었어요. 그러면 이거 얼마 빠졌어요? 거의 한 이억 천 정도가 빠졌죠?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사억이 빠진 게 아니라 뭐 일억 오천에서 이, 이, 일억 오천에서 한 이억 정도 빠졌다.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즘 그 삼십팔 평의 시세가, 아, 요 정도에 된다. 요 정도에 된다. 뷰가 없는 곳은 그, 그런 시세대로 거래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문이라는 것은 그냥, 그냥 그 가격 떨어진 것만 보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자, 최근에 그 세종시에서의 거래를, 어, 거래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제가 몇 군데 찍어 드릴게요. 자, 보시면, 자, 삼 단, 삼생활권 위주로 찍어 드릴게요. 제가 사는, 사는 곳이니까, 제가 잘 아는 곳이니까, 뭐, 다른 단지도 앞에 비슷할 거라고 봐요. 자, 새샘마을 구 단지, 여기도 인기단지예요. 인기단지. 자, 이거 나중에 여기 법원 들어오고, 비알티 있고, 금강, 금강이 있고, 좋죠. 자, 좋은데, 자, 보시면 칠억 오천, 칠억 오천에 이 층, 오 층, 삼 층이 거래됐다. 최고, 어, 로얄층 거래될 때는 십억 삼천이 넘어서 거의 이억 팔천 그 정도 떨어졌죠. 이분은 이제 최고가에 잡은 거고. 자, 그러면 이 칠억 오천의 가격이 어떤 가격이냐? 국회를 발표하기 이전, 이전의 가격보다는 높아요, 분명히. 그 이전의 가격보다는 높은데, 예, 국회 이전의 가격보다는 높은 가격, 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요 정도 가격에, 예, 급매물들이 거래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는 지금, 음, 이게 이제 임대 아파트거든요. 임대 아파트를 분양 전환하는 건데, 자, 여기는 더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육억 삼천까지 떨어졌어요. 칠억, 이제 칠억 육천에서 육억 삼천까지 더 떨어졌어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다. 지금 상황이. 더 보시죠. 같은 단지 내 수리배 삼 단지의 팔사도, 어, 지난달 삼십 일에 팔억 오천만 원짜리, 오, 팔억 오천오백에서 작년에 찍은 거죠. 작년에 찍은 건데 칠억 천만 원, 그러니까 일억 한 사천 정도가 떨어졌다. 이 정도, 이 정도 가격에 지금 팔사가 거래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A급지의 칠억대 초반에 거래되고 있다. 도담동 도램마을 십오 단지 힐스테이트, 여기도 이거 A급지예요. 이 청사 바로 앞에 있는 거예요. 지난달 일 일에 칠억 사천만 원을 로얄층이 거래가 됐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어, 직전 최고가가 구억 삼천, 이억 정도 빠졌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사람들이 이, 이, 이 가격에도 사실 쉽게 못 달려드는 것은 뭐냐면 이 직전 최고가에 대한 부담, 부담감이에요. 직전 최고가가 그렇게 거래가 많이 안 됐거든요. 거래가 안 됐어요. 거래가 안 됐는데 거기서 이억 빠져, 이억이 빠지니까 그 많이 빠진 것 같이 보이니까 거래가 되고 있는데 실제로 또 거래가 또 잘 되지는 않아요. 음, 지금 소화는 원활하게 되진 않아요. 왜냐면 고점 거래량이 별로 없었으니까. 다만 이게 그래도 이 저점 매수가 들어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세종시가 어쨌든 지금은 뭐 다른 도시와는 달리 확실하게 호재가 있는 도시고 확실하게 발전할 수 있는 도시잖아요. 어쨌든 국회도 이전할 것이고, 자, 그렇다고 하면 분명히 좋아진다. 그 기대감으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결국은 에, 예를 들어서 이 고점의 가격들은 결국은 국회 이전으로 이게 모멘텀이 돼서 다 올라갔던 가격이잖아요. 자, 결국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 가격들은 다, 이 가격들로 그 결국은 다 회복이 되리라고 저는 봐요. 언젠가는. 자, 그게 언제인지는 몰라도 언젠가는 되리라 봐요. 왜냐면 여기는 확실하게 그 발전 가능성이 있고 다 이루어질, 모든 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는 도시니까. 자, 가격이 너무 선반영됐다. 너무 어, 발전 속도에 비해서 overshooting 됐다. 그 거품이 빠졌다라는 거죠, 지금. 자, 우리가 그 세종시의 바닥 가격 찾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누누이 얘기했어요, 이것은. 어, 세종시에서 나오는 분양 가격을 한번 보셔야 돼요. 만약에 분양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 구축과 분양 가격의 갭이 좁혀진다. 자, 그러면 이제 에, 구축도 반등할 수 있는 여지가 많아지는 거죠. 자, 그런 점에서 분양 가격을 꼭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세종시의 전세 가격도 봐라. 전세 가격이. 전세 가격은 실수요잖아요. 그죠? 세종이 점점 좋아지고 있다. 그러면 학군도 좋아지고, 뭐 초등학교 환경도 좋아지고 여러 가지 상권도 좋아지고 하면 어, 실수요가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되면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매매 가격과 갭이 좁아지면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런 점, 그런 점도 체크하시고, 자, 그리고 어, 기간 조정이라는 것도 봐야 돼요. 세종시는 이 어차피 지금 음, 수요가 아, 확 달려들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여기 뭐 규제지구를 풀어줄 리도 없고, 아, 물론 이제 일 가구 이 주택에 대한 취득세 어떤 중과세, 그것을 만약에 풀어준다고 하면 세종시는 투자 수요가 많이 들어와요. 어떤 그게 또 모멘텀이 될 수 있어요, 그때는. 그리고 이제 어쨌든 그 기간 조정도 어느 정도 소, 어, 어, 물량의 소화 과정이 있어야 된다. 물량 소화를 위해서 기간 조정도 필요하다. 자, 그리고 타 지역과의 가격 비교를 하셔야 돼. 예를 들어서 지금 아까 세종시의 A급지, A급지가 칠억 초반대까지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다른 지역에서의 가격과 비교를 해보시라는 거야. 칠억대와 세종시에서의 칠억대와 다른 그 광역시, 뭐 경기도 수도권 지역의 가격과 비교를 해서 저렴하면 당연히 세종시로 들어오겠죠. 자, 그런 거 비교하시고, 그리고 결국은 나중에 세종시에 대한 가치평가는 음, 지금 세종시만의 가치평가가 제대로 되어 있질 않아요.
자, 예를 들어서 어, 강남은 강남만의 가치평가가 있잖아요. 똘똘한 한 차라는 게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대구의 수성구도 잘 빠지진 않잖아요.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고. 자, 그런 대구만, 대구 수성구만의 어떤 그 학군의 가치. 자, 그리고 부산의 해운대, 예? 바다뷰, 그리고 고급지, 예? 가장 A급지, 그런 그 독특한 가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이십억도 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자, 세종시는 아직 그런 세종시만의 독특한 가치평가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자, 분당 같은 경우도 어, 그, 그 도시의 가치평가가 이루어졌잖아요. 일, 분당만의 가치가 있잖아요. 자, 세종시도 그런 가치에 발현하는 시기가 언젠가는 올 것이라는 거예요. 언젠가는. 자, 그거는 전혀 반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전혀 반영이 안 됐다. 자, 그게 반영되는 시기가 있겠죠. 그런 생각으로 세종시에 접근하시고, 어, 세종시는 여기 사니까 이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제 보고, 보고 느낀 점들. 세종시는 전체적으로 지금 명품 도시, 명품 도시. 자, 요, 요번에 이제 금강보행교도 개통했는데, 한마디로 그, 이 삶의 질이 올라가는 거예요. 삶의 질이. 그, 그 금강을 걷거나 보행교를 걷거나. 그리고 여러분은 한번 그 세종시의 호수공원, 중앙공원을 가보세요. 특히 밤에. 아, 지금 가면은 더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아주 그 경관 조명이라든지 그 자잘한 그 어떤 시설물들이 설치되면서 아주 아기자기한 공원이 되었어요. 아주 하이 퀄리티의 도시가 되었. 세상에 이런, 이런 공원이 있을까 할 정도로 아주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 급속도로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세종시는 이 도시 전체가 조경이에요, 조경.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음, 기타 여러 가지 조건들, 기반시설, 상권, 그리고 서울과의 접근성, 뭐 상, 그런 것들이 갖추어지면 돈 많은 사람들이 돈을 쓸 수 있게끔 어떤 편리하게 사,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환경만 주어진다고 하면 세종시는 돈 많은 사람들이 많이 내려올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위치상으로도 좋고, 어, 전국의 중간에 있고, 그리고 어쨌든 세종시는 그 서울과의 접근성이 이제 엄청나게 개선되잖아요. 서울 세종 고속도로가 생기고, 그리고 어쨌든 국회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방송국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기업들이 또 내려올 것이고, 그러면 이제 어떤 분당과 같은 눈부신 발전할 가능성이 많아요. 자, 그런 데서, 어, 세종시의 독특한 가치를 발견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 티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